에스더 제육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에스더 제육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사 절까지 보려고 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게 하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라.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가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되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서 엎드러지리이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지난밤에 잠을 이루지 못한 주의 백성이 있습니까? 밤잠을 설치며 삶의 무게에 눌려있던 백성은 없습니까? 오늘 새롭게 시작된 이 하루, 어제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그 위로와 그 힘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하여 이 새벽 제단에 부르셨사오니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세상의 짐이 아니고 말씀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의 짧은 시트콤을 보는 듯한 어, 그러한 어, 어떻게 살짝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말씀을 좀 어, 묵상을 했었는데요. 어, 오늘 우리 가운데에서 어, 흔히 그 어른들이 이런 말씀들 하시잖아요. 사는 거 별거 없어. 그런데 그 별거 때문에 우리는 목숨을 걸거든요. 근데 정말 사는 게 별거 없는 것인가? 그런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원하시는 의미 있는 삶을 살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그 어, 메시지가 있고 우리는 또 그 메시지를 받아서 이 하루도 그 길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삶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게 하옵소서. 숨 못 쉬며 답답하며 가슴 치는 일이 세상 일이 아니라 내가 아버지 말씀을 온전히 이루지 못함에 대한 그러한 부족한 자리에서 기도가 될지언정 우리가 살아가면서 채워지지 아니하는 것 때문에 아쉬워 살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는 모두 다가 이 하루도 열심히 뛸 겁니다. 열심히 살아갈 겁니다. 더 이상 지금 이 시대는 게을러서 뒹굴, 뒹굴면서 살아갈 만큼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애쓰고 수고할 때에 우리 손에 쥐어지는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에게 생명의 열매가 쥐어지고 말씀 없는 사람들에게 공허한 인생의 열매가, 열매를 잠시 쥐일 뿐입니다. 오늘 이 시트콤 같은 어, 본문 말씀을 좀 나누면서 어, 우리가 조롱받지 아니하고 귀하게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러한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묵상을 했습니다. 같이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그날 밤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어, 그날 밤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그날 밤만 생각해도 오늘 본문 말씀이 한 절반 정도가 이렇게 채워지더라고요. 어, 그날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우리 인생에도 밤이 있고 제가 기도하면서 우리의 그 어젯밤을 한번 돌아보았는데요. 어, 이 그날 밤에 잠 못 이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먼저는 우리 어제 살펴보았죠. 어, 어제 살펴보았을 때 하만은 어, 오늘 내용 중에도 나옵니다만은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자기에게 자기가 누리고 있는 누구나 가질 수 없는 큰 영광을 누리는 그러한 존재로서 살아가고 있는 자신이 너무나 뿌듯합니다. 많은 자녀들이 성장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부유한 가정에서 그야말로 지금 우리가 말하면 금수저의 그러한 자녀들이 자라나는 걸 보면서 뿌듯해하는 그러한 모습도 있었겠죠. 어, 그 나라에서 올라갈 자리 중에서는 왕 외에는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 있습니다. 모든 고각, 고관 대작들 그 위에 이 왕이 세워놓고 그 모든 존귀를 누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왕후가 준비하고 차린 그 잔치에 왕 외에 평민으로, 왕 외에 다른 사람으로서는 초대받은 사람이 나밖에 없었다.
아무도 그러한 초대받은 사람이 없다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어, 그 궁궐문에 앉아있는 유대인 모르드개만 생각하면은 그 많은 것들이 행복으로 여겨지지 못하고 많은 것을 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 하만에 대하여서 어제 우리는 묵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하만이 이러한 내가 다 가졌지 않아? 그런데 그놈만 생각하면은 잠이 안 와. 그놈만 생각하면은 정말 울분이 터져서 어떻게 하질 못하겠어. 그러면 그놈을 장대에 매달아. 네가 뭐 하지 못할 일이 어디 있어? 지금 왕 아래 가장 높은 권, 권세의 자리에서 뭐든지 할 수 있는 네가 그를 매달 수 있는 그러한 뭐 권리야 얼마든지 있지 않, 권세야 얼마든지 있지 않겠는가 하고 장대에 매달 것을 제안을 하는데 생각만 해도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내일 아침까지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마지막 가시 같은 그놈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이 밤에 지금 궁궐로 달려가서 왕을 만나서 이 재가를 허가를 받아야 될 것 같아서 견디지 못하고 그 밤에 달려갑니다. 누군가를 죽이고 누군가를 밟고 누군가를 없애서 내가 좀 편안한 그러한 삶을 살고 싶다. 그러한 욕심을, 그러한 과욕을 부리던 그 밤에 하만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했습니다. 또 한 사람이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 않는데요. 어, 뭐 당시에 대부분의 제국을 다스리는 왕들이 어, 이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불면증에 시달렸다 하는 그런 뭐 보편적인 그 고, 어, 고증들이 당시의 왕들에게 나타났는데요. 이 아하수에로 왕은 반복적인, 반복적인 잠을 이루지 못하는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반복적으로 쓰였다기보다는 바로 그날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는 그 날은 작정된 날이고 그것은 본인이 작정하여 잠이 오지 않는 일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누군가 작정한 그날에 잠이 오지 않아서 그 빈둥빈둥 잠을, 아, 멀뚱멀뚱 잠이 오지 않는 그 밤을 어떻게 보낼 것이냐. 내시를 불러서 그간에 있었던 우리 왕궁의 일기, 왕궁의 역사를 읽게 합니다. 그러던 중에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되죠. 불과 얼마 전에 내시들이 이 황제 왕을 어, 암살하려고 했던 그 이야기를 모르드개가 어, 에스더를 통하여서 어, 이야기해 줌으로 말미암아 그 위기를 건져낼 수 있었다. 그런데 그 어, 암살 음모를 이야기해 주고 그에게 어떠한 어, 상을 베풀었다든지 자리를 주었다든지 했던 그런 기억이 나질 않는 거예요. 물어보니 아니나 다를까 그는 여전히 어, 왕의 어, 왕궁 문에 앉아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거기 아무도 없느냐 물어보니, 네, 하만이 뜰 밖에 왕을 뵙기 원하여서 있습니다. 그 밤에 왕을 찾아간 용기도 대단하지만은 그러나 이 용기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닌가 하는데요. 하만이 있습니다. 어, 그래, 잘 됐다. 어서 그를 불러라 해서 하만이 왕 앞에 나옵니다. 왕이 하만에게 묻되, 내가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정말 존귀하게 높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할 방도를 모르겠다 하니, 하만이 생각할 때에 왕께서 높, 존귀하게 높여줄 사람이 나밖에 누가 있겠는가? 그렇다면은 나를 높여주고 싶으신가 본데, 그러면 내가 누리고 싶은 그런 것을 이번 기회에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금은 보화야 뭐 누구 못지 아니하게 있습니다. 명예도 왕 밑에 아무도 오를 수 없는 자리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 걸로 치자면은 아무도 아무것도 누릴 것이 없는데 이제 남은 것은 왕이 누리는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왕께서 존귀하게 높이기를 원하시는 사람이 있다면은 왕의 옷을 그에게 입히시고 왕의 관을 그에게 씌우시고 왕께서 타는 말을 그에게 태우시고 잠시만이라도 왕께서 누리는 그 영광을 누리게 하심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말해요. 그리고 신하 중에서 가장 신뢰할 만한 그러한 신하에게 말고삐를 잡게 하시고 성중을 다니면서 이렇게 외치게 하소서. 왕께서 존귀하게 여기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같이 될 것이다. 이같이 하실 것이다. 그러니 왕께서 존귀하게 여기실 만한 그러한 인물이 되었, 되거라 라고 외치라는 것입니다. 그거 좋은 생각이다. 대반전의 역사가 일어나죠. 그럴 때에 그래, 그거 좋은 것이구나. 그러면 네가 지금 말한 그대로 하나도 빼놓지 말고 하나도 빼놓지 말고 바로 궁궐 문에 앉아있는 모르드개에게 그렇게 하되 내 옷을 그에게 입히고 내 관을 그에게 씌우고 내 말 위에 그를 올리고 성중에 다니되 가만히 있자. 우리 신하 가운데 가장 신뢰하고 가장 좀, 어, 높은 그러한 신하가 누구겠느냐? 오, 하만이 너가 있구나. 그럼 네가 그 말 고삐를 잡고 성중에 다니며 그렇게 외쳤으면 좋겠다. 단 네가 말한 것 가운데 하나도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이 이야기를 보면서 어쩜 이렇게 하나님은 드라마틱하게 만들어 가시는가. 이것이 드라마가 아니라 역사 가운데 나타난 그대로라면은 우리의 정말 뜻한 바 원하는 대로 살아들이지도 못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바 살 수도 없는 이 세상에 기왕 살 거면은 하나님께서 극본을 쓰시고 하나님께서 연출을 하시는 드라마틱한 그런 하루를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은 어떻겠는가. 나는 부족한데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시는 기도 가운데 허락하시는 생명 살리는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죠. 그거는 선교사나 하는 일이고, 그거는 목사님이나 하는 일이고, 그거는 시대의 신앙의 영웅들이나 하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서 사용하여 주신다면은 이 얼마나 극적인 그러한 아름다운 이야기가 되겠습니까? 사는 것 다 그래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신다면은 나도 그 말 위에 올라갈 수 있고 나도 그 면류관 받은 사람처럼 확실하고 분명하고 찬란하게 빛나는 삶을 살 수 있다. 가진 것 없고 몸은 시들어가지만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영역이 점점 좁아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제 끝났다 말하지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쓰시는 하늘의 극본대로 각본대로 살아갈 수 있는 쓰임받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젯밤은 비록 잠 못 이루는 밤이 되었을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 저녁은 할렐루야로 찬송할 수 있는 인생 대반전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며 찬송하기 위하여서는 내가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실 일을 사모하십시오. 내가 갈 수 있는 자리를 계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라면은 갈 수 있는 자리, 갈 수 없는 자리 그런 것 계산하지 아니하고 너무 멉니다, 너무 가깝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생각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말씀 받는 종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하만이 잘못되었던 아주 어, 제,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피식 한번 웃을 수 있었던 것이 뭐냐면은 나 외에 누가 그러한 영광을 누리겠느냐, 자기가 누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지없이 하나님은 높이 올라가기 원하는 그를 낮추시고 지금도 아무도 바라보지 아니하는 그 캄캄한 밤에 지금도 자기의 자리를 지킬, 지킬 수 있는 그 모르드개를 높은 자리에 올리신, 올리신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에 하시기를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기라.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기라. 예수님 자신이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우리 모든 짐을 짊어지고 그 우리의 모든 짐의 무게에 십자가에서 피를 다 쏟으시기까지 낮추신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 되사 사람이 오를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에 승천하셨던 이것은 역사적 사실이요, 우리가 믿는 믿음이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는 바로 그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늘 스스로를 부르며 성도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은 그만큼 낮아지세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입니다. 이 하만처럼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라고 계획하고 작전 짜고 그렇게 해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감독이 되고 하나님께서 피디가 되고 하나님께서 각본을 쓰시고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을 위한 이 마지막 시대에 깜깜하여 진리가 사라져가는 이때에 별처럼 들어 쓰실 만한 그러한 존귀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높아지면 좋죠. 유명해지면 좋죠. 그런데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사 절 이후의 말씀에 보면은 높이 올라가 자기를 드러내기 원하였던 그가 무저갱의 가장 깊고 가장 낮은 자리에 추락하는 것을 네가 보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누구에게 한 말이냐, 누구를 향하여서 한 말이냐면은 바로 사탄을 향하여서 하신 말씀이에요. 극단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까지 오르려 했던 그 사탄은 오히려 추락하여서 무저갱 지옥의 가장 깊은 자리에 영원히 변할 수 없는 그 자리에서 추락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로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가졌든지 무엇을 쥐었든지 계산하지 아니, 계산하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사용하여 주실 그 자리에 순종하며 알겠습니다 주님 따라갈 때에 오늘 이 밤은, 우리가 만나는 그 밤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밤을 오늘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에 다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때를 하나님께 맡겨드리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이다, 지금이 때다, 지금은 이거 할 때다, 저거 할 때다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께 우리를 드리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생각을 드리고 아버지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순종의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때에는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우리의 잊혀진 공로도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감춰진 선행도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못한다고, 해도 해도 끝이 없다고 좌절하고 실망하며 억울해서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쓰신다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했다면은 아무것도 쥐지 않은 우리의 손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함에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발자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갈까 고민하며 염려합니다. 그런데 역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작정한 그날 밤에 이루어진 일들을 볼 때에 사람의 몸부림이 얼마나 참 우습게 보이고 얼마나 가볍고 무슨 꿈을 꾸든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 나타난다는 것을 볼 때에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는다면 그렇습니다, 아버지. 내 삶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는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오늘도 어디를 가야 합니다. 내 자리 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